원형이 사실상 거의 그대로 있다. 살빼남 멤버십 가입을 하면 입이 안 터질지도? 안녕하세요, 살빼남입니다. 자, 오늘은 신기한 제품이 있어서 한번 좀 가져와 봤는데요. 채소를 원형 그대로 과자로 만든 제품들입니다. 이게 급속 냉동 동결건조를 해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는데요. 제가 뭐 좀 보니까 다이어트에도 한번 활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 한번 좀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근데 가장 먼저 볼 게 영양성분표 체크하는 게 필수죠. 얘네가 영양성분표 표시를 어떻게 해놨냐면은 1회 제공량을 써놨어요. 일단은 이 봉지 그대로 이 한 봉지를 다른 그냥 보통 편의점에서 파는 그런 과자들 한 봉지 걔네랑 비교를 좀 해볼게요. 아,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자면 얘네가 이제 호주 제품인데요. 호주에서는 이 영양성분 표기하는 게 우리나라랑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. 순탄수화물, 살이 찌는 탄수화물만 따로 적어놓고요. 식이섬유는 따로 빼서 적어놓는다고 합니다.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당질이랑 식이섬유 두 개를 합쳐서 탄수화물로 합쳐서 적어놓잖아요. 얘네는 따로 적어놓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 carb라고 돼 있는 carbohydrate, 그러니까 탄수화물이 식이섬유를 뺀 순탄수화물만 여기 적혀 있다는 거 좀 말씀드릴게요. 칼로리가 이런 한국 과자보다 좀 낮은 편이에요. 지방도 좀 적은 편이고요. 보시면 탄수화물도 전반적으로 좀 적은 편입니다. 자, 그리고 좀 보면 특징적인 게 얘네들은 이 식이섬유가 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제가 좀 가져온 것도 있는데, 식이섬유는 살이 안 찌는 대신 포만감을 좀 많이 주는 그런 다이어트 굉장히 좀 도움이 되는 애들이죠. 자, 걔네들이 어느 정도가 들어있냐면 한 봉지에 최고 많게는 무려 17g까지 들어있어요. 자, 이게 얼마나 많은 거냐? 작은 사과로 따지자면은 이 사과 8개 반 정도가 됩니다. 오히려 너무 많아서 생각해 볼게 1일 식이섬유 섭취량이 70g이 넘어가면은 약간 좀 더부룩한다든지 좀 가스가 찬다든지 방구가 나온다든지 좀 그럴 수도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따로 식이섬유 제품들 뭐 차전자피나 이런 거 드시는 분들은 요거 드실 때 좀 식이섬유 계산을 좀 해서 드시는 거를 좀 권유드리고요. 이게 식이섬유가 왜 이렇게 많을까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얘네가 원형 거의 그대로 들어가 있거든요. 이 식이섬유라는 게 뭐 조리를 하거나 자르거나 많이 할수록 파괴가 되는데 얘네는 그냥 거의 원형 그대로 동결 건조해가지고 조리를 최소한으로 해서 집어넣기 때문에 아마 식이섬유가 좀 많이 살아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자, 그래서 결론적으로 다른 일반적인 과자들 이 한 봉지랑 좀 비교해보면 살도 안 찌고 포만감도 많이 주는 식이섬유 좀 굉장히 많고요. 탄수화물, 지방, 칼로리 세 가지는 모두 다 다른 과자들보다 적습니다. 자, 영양 성분만 보면 일단 굉장히 좋은데 특히 브로콜리 제품 요거는 45g이라 뭐 내용물 자체도 좀 적긴 한데 이거 한 봉지가 210칼로리밖에 안 되고 탄수화물이나 지방은 다른 일반 과자들 반 정도밖에 안 됩니다. 또 이 버섯 라이트 맛은 식이섬유는 17g이나 돼서 굉장히 많은데 칼로리는 또 280칼로리라 다른 제품은 3분의 2 정도고 또 지방하고 탄수화물은 50% 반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. 그리고 이거 어디서 구하냐고 궁금하실 분도 있으실 텐데 이게 보면은 그 한글 표기가 있어요. 우리나라에서 정식으로 좀 수입을 하는 것 같고 제가 롯데마트에서 지나가다 꽤 자주 봐가지고 지금 가져온 건데요. 거기서는 그 포장지 훼손으로 5,000원에 팔고 있었습니다. 원래는 1만원에서 15,000원 정도 사이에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이게 수입 제품이다 보니까 가격이 살짝 변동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좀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양이 좀 많아서 한 번 뜯어서 한 번에 다 먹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, 보통 두세 번에 나눠서 먹기 때문에 뭐 그렇게 따지면 괜찮을 수도 있지 않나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러면 한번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Veggie Crisp라고 되어 있는 것부터, 요건 이제 뭐뭐가 들어있냐면은 고구마하고 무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비트, 버섯, 브로콜리, 콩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뜯으면은 안에 이렇게 밀봉하는 게 이렇게 있어요. 밀봉해가지고 이렇게 한 번에 다 안 먹고 여러 번 나눠서 먹을 수도 있을 것 같다. 시즈닝이 좀 묻어 있네요. 아예 없는 건 아니네, 시즈닝이. 여기서 탄수화물 좀 나온 게 아닌가 생각도 들고, 정말 원형 그대로 그냥 무를 진짜 잘라서 동결 건조에 그냥 그대로 한 것 같다. 정말 이렇게 딱 자르기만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한번 좀 먹어볼게요. 이 시즈닝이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양념에다가 뭐 소금에 그리고 뭐 강황 그런 것도 좀 들어가 있는데 꽤 맛있어요. 약간 치토스 이런 양념 맛? 그런 거 진짜 좀 많이 나고, 바삭하긴 정말 바삭합니다. 근데 방금 그 무라 가지고 무 맛은 잘 모르겠고요. 고구마 같은데 이 고구마 좀 고구마 맛이 좀 나지 않을까요? 고구마가 아니라 비트였네요. 비트. 끝에 희미하게 비트 맛이 납니다. 요것도. 요거 이제 콩인데 정말 원형이 거의 그대로 들어가 있다. 이러다 보니까 식이섬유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많았던 게 아닌가. 정말 엄청나게 바삭합니다. 그 과자를 먹는 느낌이 확 나실 거예요, 이거 먹게 되면은. 네, 고구마. 솔직히 비트나 무나 콩은 그 자체 맛은 잘 안 났어요. 거의 양념 맛이랄까? 근데 얘는 좀 스스로 맛이 좀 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고구마는 이게 끝에 가서 약간 그 고구마 맛이 나요. 이게 튀긴 것 같지는 않은데 튀긴 것 같은 그런 식감이에요. 예, 제가 볼 때 이거 구운 것 같아요. 동결건조해서 좀 구운 것 같은 느낌? 이 정도면은 정말 과자를 대신할 수 있지 않을까. 네. 전형적인 과자 시즈닝 맛은 좀 납니다. 시즈닝은 그냥 그런 과자를 좀 쓴 것 같아요. 약간 짭짤하고 좀 그런 느낌. 단맛이 아니에요. 짭짤하고 정말 과자 양념 같은 딱 그런 느낌입니다. 이게 맛을 좀 씻어내야 될 것 같아서, 자, 단백질 14g이 들어간 프로틴 sparkling lemon and lime 맛. 이렇게 그 다음 버섯. 사실 이거 버섯 보고 처음에 샀어요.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버섯. 어우, 냄새가 엄청 세네요. 이건. 어우, 시즈닝이 제대로 좀 많이 들어간 게 아닌가. 원형이 사실상 거의 그대로 있다. 진짜 버섯 거의 그대로 있다. 그냥 따와서 그냥 흙 묻어 있는 <laughs> 버섯 같아요. 좀 이렇게 동결건조 시키다 보니까 수분이 다 빠져서 이렇게 작게 줄어든 게 아닌가. 먹어보겠습니다.
아, 이거는 여기 매운 것처럼 돼 있는데 하나도 안 맵습니다. 마늘하고 그 고추를 살짝 간을 한 그 느낌이에요. 그냥 상당히 맛있습니다. 저는 정말 버섯 좋아하는 분들은 굉장히 괜찮지 않을까. 편의점에서 파는 그냥 일반 과자보다 더 바삭합니다. 근데 버섯이 정말 응축돼 있어가지고 버섯 맛이 정말 진하게 납니다. 원재료 거의 그대로 들어가 있고 양념도 많이 안 한 것 같아요. 브로콜리인데 그냥 진짜 브로콜리입니다. 브로콜리를 건조시켜서 하면 정말 이런 모양이 되지 않나. 양념이 이제까지 먹은 것 중 제일 희미해요. 거의 안 들어가 있다. 아주 살짝 소금간만 한 느낌? 질감이나 이 식감은 완전 과자 그 자체. 자, 그 다음 솔직히 같은 버섯인데 맛이 좀 다릅니다. 이게 아주 살짝 양념이 되어 있다는 게 써져 있어요. 무슨 맛의 양념인지는 안 써져 있고 그냥 양념을 살짝 함 이렇게만 되어 있습니다. 다 원형이에요. 그냥 진짜 버섯 그 자체. 버섯 거의 그대로. 얘도 거의 양념 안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양념이 안 돼 있다 써져 있긴 한데 거의 양념 안 돼 있고 약간 소금 간? 살짝? 매우 간이 약하다, 이 두 개가. 그래서 얘가 조금 더 간이 돼 있고요. 간이 가장 강한 건 사실 얘인 것 같아요. 마늘 맛하고 고추 맛이 좀 나긴 나요. 예, 근데 거기에 또 그 버섯이 엄청 맛이 세잖아요 원래. 그 버섯 응축된 맛까지 있으니까 맛이 얘가 제일 강하다. 뭐가 맛있다라기보다는 얘는 맛이 거의 안 나고 얘는 자체 버섯 맛, 얘는 양념 맛이 좀 있고 얘는 양념 맛도 있고 버섯 맛도 세다 보니까 얘가 제일 좀 맛이 강하다. 저는 제일 맛있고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인 것 같아요. 또 재밌는 게 뭐냐면 그러면서도 사실은 제일 영양성분표로 보면 괜찮은 건 이 두 개거든요. 종합 우습은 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. 동시에 좀 여러 가지도 좀 들어있어서 좀 질리지 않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채소 간식, 채소 과자를 한번 좀 리뷰해 봤고요. 여러분 다이어트 하시다 보면은 과자가 정말 땡기실 때가 있잖아요. 자, 그럴 때 너무 참기만 하다 보면 언젠가 빵 터져가지고 막 과자를 정말 정말 많이 한꺼번에 먹게 되잖아요. 자, 그래서 그렇게 입 터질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뭔가 좀 이런 살이 조금 더 덜 찌는 식이섬유가 많은 이런 제품들을 좀 대체해서 먹어보든가, 뭐 살찌는 과자를 정말 조금만 해서 내가 조절해서 먹는 법을 좀 익힌다든가 이런 거를 자꾸 해보셔야 되기 때문에, 그래서 오늘 또 제품을 하나 좀 가져와서 소개를 좀 해드려 봤고요. 요런 제품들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골라야 되나, 뭘 봐야 되나, 요런 거를 좀 자꾸 설명드리려고 제가 실제 제품들을 가져와서 리뷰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꼭 요 제품이 아니더라도 제가 어떤 방식으로 제품들을 고르는지, 거기서 어떤 걸 내가 얻어갈 수 있을지 그걸 생각하시면서 영상들을 보시면 좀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래도 이런 제품들을 활용할 때는 얘네를 밥을 다 먹고 먹을 거 다 먹고 간식으로 또 드시는 거는 권유드리진 않는 게, 얘네를 먹었다고 해서 지방분해가 되는 건 절대 아니죠. 어디까지나 내가 너무 입이 터질 것 같으니까 그럴 바에는 차라리 얘네라도 먹고 좀 입이 좀 안 터지게 막아주자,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좀 밥을 좀 적게 드시고 총량을 좀 줄이신 다음에 거기에 얘네를 좀 추가해서 어디까지나 총 칼로리 양을 좀 맞추면서 드시는 거를 권유드릴게요. 저 살빼남은 여러분들이 편안하고 쉽게 다이어트를 하실 수 있게 항상 응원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궁리를 하고 있겠습니다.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가이드 살빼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뭐? 살빼남 멤버십이 있다고? 이렇게 귀여운 브로콜리 배지를 내 아이디 옆에 살빼남 얼굴 이모티콘도 있다고?